경상도 함양에 사는 유봉선은 능소라는 딸과 오순도순 살고 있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어명을 받게 되어 길을 떠나게 되었죠. 하지만 어린 딸을 데리고 갈 수 없어 천안 삼거리에 있던 주막에 능소를 맡기게 되었답니다. 능소야, 널 혼자 두고 가는 아비의 마음을 이해해 주렴. 네, 아버지, 걱정 마시고 부디 몸 건강하시어요. 능소는 주막에서 자라며 현명하고 아름다운 처녀로 성장하였답니다. 이 밤중에 이게 무슨 소리지? 아니, 웬 사람이 이보시오, 정신 차리시오. 이제 정신이 좀 드시나요? 내가 죽어서 하늘로 올라온 것인가? 선녀가 눈에 보이는군. 헛소리를 하는 거 보니 이 사람 이제 정신을 차린 모양이다, 능소야. 당신이 어젯밤 주막 앞에 쓰러져 있는 걸 여기 능소가 겨우 살려내었소. 과거를 보러 길을 나섰다가 도적떼에 쫓겨 여기까지 정신없이 도망왔는데 처자를 보니 이것도 운명이었던 모양이요. 무, 무, 무슨 그런 말을? 미안하오. 이렇게 또 헤어짐을 겪게 만들어서. 기다림에 익숙한데도 왜 이리 눈물이 나는지 모르겠습니다. 꼭 기다려주시오. 내 어서 과거에 합격해 당신과 혼인을 하겠소. 능소야, 이렇게 좋은 일이 생기다니 남편 될 사람이 아 장원급제도 모자라. 삼남 어사를 제수받고 아 너를 만나러 행차하셨으니 말이야. 능소, 내가 돌아왔소. 나와 혼인해 주겠소. 그럼요, 도련님. 이렇게 기쁜 일이. 너무 기뻐 노래가 절로 나오는군. 천안삼거리 흐흐 능소야 버들은 흐.
천안삼거리
랄랄랄랄랄랄라 라온뮤직.
제멋에 겨워서 죽 늘어졌구나.